사람이 사람을 이긴다는 것, 우리가 누군가를 뛰어넘는다는 것, 그것이 참 얼마나 좋은 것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최근에 우리나라 축구팀이 외국에 나가서 이제 경기를 하여 우리나라 팀이 이기면 전 국민이 기뻐하고 모든 사람들이 참 행복해하는 모습을 통해서 참 이기는 것이 얼마나 참 우리에게 중요한 가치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최근 카타르 월드컵이 폐막했습니다. 이번 월드컵에서 우리나라가 12년 만에 16강에 진출했다는 큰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특별히 이 조별 경기 마지막에 이 포르투갈이라는 유럽 국가와 치른 경기에서 2대1이라는 경기로 역전승을 한 그 경기는 온 국민의 큰 기쁨이 되었고, 저 역시 그 경기가 새벽에 있었지만 그 경기를 생방송으로 지켜보면서 얼마나 짜릿하고 좀 기뻤는지 아직도 그 기억이 참 생생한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곳에 가든지 이 사람이란 누구에게 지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월드컵과 같이 큰 경기가 아니라 이 동네의 작은 축구 경기에서도 서로 이기려고 기를 쓰고 덤비다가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그럴 때면 이 체면을 다 팽개치고 큰 소리를 지르며 싸우는 경우들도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운동회에서 남을 이겨야 우리의 한이 풀리고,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해서 옆집 혹은 옆반 아이를 이겨야 살맛이 난다라는 이 모습들을 통해서 사람이 사람을 이긴다는 것에 대해 우리가 얼마나 잘 이해하고 또 이것을 얼마나 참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우리의 모습은 바로 우리의 이 이기심 가득한 모습, 어쩌면 사랑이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사도 요한은 오늘 요한일서 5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의 시간, 이 세상을 이김에 대해서 짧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김, 승리, 이것은 이 세상에서 누군가를 꺾고 뛰어넘고 앞지르는 경쟁에서의 이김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욱이 어떤 정당한 규칙으로 진행하는 어떤 이 스포츠 경기와 같은 스포츠에서 이김을 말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세상을 이긴다라는 말은 이 세상의 어두움의 죄악과 싸워 승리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의 전체적인 중요한 개념은 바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와 이 어둠의 통치가 충돌하고 있다라는 이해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지만 이 첫사람의 범죄 이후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는 이 반역의 영역이 생겨나 세력을 확장했고 현재 사람과 세상이 사탄과 죄와 이 죽음의 통치 아래 머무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을 이긴다라는 것은 죄와 죽음이 통치하는 이 어두운 세상에서 승리하여 이 빛 대신 하나님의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며 사탄의 시험에 들지 말고 예수님처럼 이 사탄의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것을 의미하는 말씀으로 우리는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악을 이기고 승리자가 되는 것, 악을 이기고 이 사탄의 권세로부터 나의 믿음을 통해 자유함을 얻는 것, 이것이 오늘 성경 본문에서 말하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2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권면하며 고린도전서 9장 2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승리의 면류관을 얻을 때까지 절제하며 전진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음은 하나님이 세상에 속한 사람을 사랑하여 아들을 화목제물로 세상에 이 어둠 같은 세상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보내심에 예수님께서 전적인 순종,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십자가의 사역으로 이 세상을 이기셨고, 이제는 예수님을 목격하고 증언하는 자들의 선포를 믿는 것만으로 죄사함을 받고 사망의 어둠에서 이 생명의 빛으로 옮겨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 거함은 그저 안에 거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심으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처럼 빛 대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는 이 예수님처럼 이 세상을 사랑함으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믿음을 증거해야 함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진정한 승리, 진정한 참 자유를 허락하신 이 예수님의 승리를 계속해서 선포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인물들은 이 말씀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인물들은 우리와 같은 그저 평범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들림으로 세상에 나아갈 때 그들은 세상을 이기는 승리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음이 위대했기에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극히 평범한 사람을 통해 순종하는 믿음 가운데 더욱 그들에게 믿음을 허락하셨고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이 세상 속에서 이어나갈 수 있도록 그 믿음 위에 능력을 부어주시고 끝내 그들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믿음에 믿음을 더하셔서 결국 그들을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셨음을 많은 성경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평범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께 붙들릴 수 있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 수 있다면 우리의 오늘의 우리의 삶을, 사회를, 세상 속에 저와 여러분의 이 믿음의 사람, 믿음으로 하나님은 그곳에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 가실 것이란 걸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는 승리, 진정한 참 자유의 은혜를 누리게 하실 하나님을 확신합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 성탄절을 보낸 첫날, 세상을 이기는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하루, 일주일의 시작, 그리고 2022년의 은혜로운 마무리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가 성탄의 기쁨 속에서 예수님을 맞이하게 하시고 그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경험하는 주일을 허락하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와 감사를 오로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이 땅에 오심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처럼 세상에서 승리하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갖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죽음, 어두운 사탄의 지배를 벗어나 빛 대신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며 바라고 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매 순간 우리에게 주어지는 시험과 고난, 삶의 여러 문제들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믿음의 진정한 승리를 외면하고 두려워하여 숨기고 감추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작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믿음의 삶을 담대히 살아가게 하시고 매 순간 허락하시는 부어주시는 능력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매일매일의 삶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승리가 되게 하시고 믿음을 통해 세상을 사랑하고 승리하며 더욱 하나님을 붙들고 순종할 수 있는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 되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